안녕하세요. Next.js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깨끗하게 Next.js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는 걸 시작할 텐데 좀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자, 그래서 어, React과 함께 웹 애플리케이션을 바닥부터 깨끗하게 만들려면 네가 몇 가지 좀 자세하게 좀 생각해야 될 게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코드가 어, bundler를 써서 번들이 돼야 된다. 묶, 팩, 그러니까 모여 묶여야 된다는 거죠. Webpack이나 뭐 이런 걸로. 그다음에 아니면은 뭐 그- 그리고 바벨 같은 어, 그 컴파일러 쓰고 뭐 바, 그러니까 Webpack과 바벨, 바벨, 어, Webpack과 Babel이었나? <laughs> 아무튼 어, 그런 거였고 어, code splitting 같은 optimization도 필요하다. 그 다음에 성능과 에스이오를 위해서 어떤 페이지를 pre-render를 동적으로 하는 것도 원할 수 있다. 이건 뭐 원할 수 있다. 두 개는 필요한 거고 위에 두 개는 어, 그죠? has to와 need to는 might은 뭐 그냥 뭐 옵션이죠. 음, 뭐 이런 것도 있고 어, 하, 복잡하네요. Server side rendering, 그 다음에 server side 코드를 React 앱과 연결하고 <laughs> 데이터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server side와 client side 양쪽을 연결하거나 뭐 렌더링을 어디서 할지, 미리 렌더링을 할지 이런 것들을 네가 좀 조절할 필요가 있다. 근데 자, framework 이걸 다 해결해 준다. 아, 좋네요. 이런 framework가 어, 적절한 수준의 추상화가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닌 그러면 별로 유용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사용 개발자 경험을 개발자 좋으라고 하는 거지 지금, 그죠? <laughs> 자, 그래서 React 아, Next.js는 어, React framework이다. 와, JavaScript 뭐 UI 이런 거 아니죠. React framework이다. 그래서 React 쓰면서 생기는 문제를 내가 다 해결해 주겠다. <laughs> 어호, 멋집니다. 자, <laughs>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워낙 광고행이 많아가지고, 뭐, page based, 뭐, 뭐 pre-render 다 한 건데, 그죠? 대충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자, tutorial은 뭐 하냐면은, 어, 뭐 이런 거 만들 거다. 블로그 앱을 만든답니다. 그래서 이미 이게 나와 있고, 소스도 다 있어요. 음, 그런 거고, 여기 가는 거는 JavaScript나 React은 알고 있다고 치겠다. <laughs> 그 당연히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어, Vercel에다가 배포하려면 Vercel 계정도 있어야 돼요. 뭐 공짜입니다, 이거는. 어, 당분간은. 자, 그렇고 저는 이제 Visual Studio Code를 준비해놨어요. 그 Codespace에. 그리고 제가 전에 했던 것들 다 지워버렸습니다. 깨끗하게 하려고. 그리고 자, 보시면 여러분들 똑같이 따라 하시려면 local이 됐건 저처럼 Codespace가 됐건 Node가 있어야 되고 Node는 기본으로 있더라고요. Codespace의 경우에는. 그 다음에 Node는 심지어 이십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경 쓸 거 없어요. 십팔 이상. 그렇고요. Shell 있어야겠죠. 터미널 뭐 이런 겁니다. Windows는 뭐 보시다시피 어, 더블유에스엘을 권장하죠. <laughs> 저는 WSL 지금도 WSL 하고 있거든요. WSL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준비가 됐으면 터미널에서 이제 실행을 해봅시다. 자, 요 명령. 이게 복사하는 기능이 없냐? <laughs> 자, 이거 다 쳐보라 이건가? 자, 쳐보고 싶지 않죠? 자, 그래서 끝까지 쭉 하고 카피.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네, 여기 이제 엔피엑스라는 건데 이제 뭐죠? np extension 이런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제 뭐 설치도 하고 뭐 clone도 하고 막 그래요. 지가 알아서. 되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실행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어딘가에 있는 걸 가지고 어, 아예 그냥 세팅을 해주세요. 세팅한 결과가 이렇게 있잖아요. 음, 제가 좀 아쉬운 거는 뭐냐면, 아, 좀 잘못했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요. <laughs> 왜냐면 경로가 여기 또 생겼어. 아, 이거 내가 그렇게 원하는 바는 아닌데, 어, 왜 이렇게 했을까? 음, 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거 디렉토리 이름을 써가지고. 그죠? 이거 안 쓰면 안 될까요? <laughs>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왜냐면 일단 지금 지우고요. 뭐였죠? next 뭐 블로그 이거 피우고 명령에 쫙 보면은 여기 보면은 경로 이름이 있거든요. 이거를 경로 이름을 그냥 current로 하면 어떻게 될까 싶어요. 이렇게. 어? 아, 저기 있어가지고 안 된다고요? <laughs> 어이쿠. 해보, 뭐, 뭐, 해봅시다. 일단 지우고요. 그 다음에 README도 지우래요. 아깝지만. 됐냐? 어, 됐어, 됐어. <laughs> 이게 낫죠, 그죠? <laughs> 자, 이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됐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생겼고, 자, 그 다음에, 어, 얘는 들어갔지만 우리는 현재 디렉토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걸 하면은 서버가 뜰 거예요. 자, 그래서 서버 뜨는 것도 봅시다. 자, 서버를. 아이고, 이거 아니죠? 큰일 날 뻔했다. 그래서 이거 아니까 npm run dev. 자, 그러면 port forward가 또 생기죠? 얘는 멋진 페이지가 딴 뜨고 기본 페이지 엄청 멋져요. 오, 이게 기본 페이지예요. 엄청나죠? <laughs> 뭐 보이냐고요? Hello 아닌가요? Welcome인가요? Welcome이죠? 어디서 구라를. <laughs> 자, 엄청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 봤습니다. 음, 끝났어요. <laughs> 이게 끝입니다. 어이쿠. 다음에 이제 이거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아, 지금 해보라고요? 아, 이거 해보라고? 아, 죄송합니다. 해보라고 했구나. Welcome을 run으로 바꾸래요. 어, 그 정도야. Pages에 index 점 제이에스 이제 파일은 필요 없고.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 에이치원. 이거를 뭐 run?
Run 이렇게요. 이렇게 하래요. 이렇게 해서 run. 그러니까 저장하면 오, 뭐, 저도 해볼게요. 오, 바로 바뀌었네요. 와, 신기하다. Auto reload를 하고 있는 거죠? 엄청 편하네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fast refresh라고 그러구나. 이거를 auto reload는 옛날에 자바 할 때나 쓰던 <laughs> 네, fast refresh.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드는 거를 하겠답니다. 자, 여기가 일단은 어우, 너무 짧아서 좀 그렇긴 한데 너무 또 나가면 또 내용이 많을 것 같으니까 오늘은 가볍게 여기서 끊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